88세 현역 의사입니다. 매일 아침 8시 병원 문을 열고 저녁까지 진료를 이어갑니다. 놀랍게 들리셨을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것의 비결이 아주 단순하다는 점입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병원 문을 열고 저녁 6시까지 환자 한 분 한 분 직접 진료하고 있습니다. 3층 진료실도 엘리베이터 없이 계단으로 오르내리고 주말이면 손주들과 공원 산책도 빠뜨리지 않죠. 물론 제 나이만 들어도 놀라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건강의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께 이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3분 중 2분이 고혈압이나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수면장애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나도 언젠가 저렇게 되지 않을까? 혹시 지금도 내 몸 안에 병이 자라고 있는 건 아닐까? 이대로 가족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요양원에 가게 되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 한 번쯤 해보셨죠? 잠깐 이 영상을 멈추고 댓글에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저도 똑같았습니다. 67세였던 어느 날 진료 중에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그대로 쓰러졌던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느꼈던 불안감, 막막함, 두려움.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지금 저는 88세입니다. 다시 일어나 현역으로 환자를 보고 있죠. 여러분 궁금하시죠? 어떻게 그 나이에도 다시 회복되어 이렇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지. 놀라운 건 그 비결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온 건강 상식들과는 정반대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등산이 건강에 좋다. 노년엔 산에 자주 오르는 게 최고다. 이런 말 많이 들으셨죠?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의사로서 수십 년 동안 환자들에게도 늘 등산을 권했죠. 저 자신도 주말마다 빠지지 않고 관악산을 찾았습니다. 아내가 걱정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걱정하지 마. 나는 의사잖아. 내 몸 내가 제일 잘 알지. 운동도 잘하고 식단도 챙기니까 문제 없어. 환자들에게도 말했습니다. 운동은 등산이 최고입니다. 매주 한 번 산에 다녀오시면 건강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그런데 그게 큰 착각이었다는 걸 저는 67세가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를 것 없는 화요일이었습니다. 주말에 등산을 다녀와서 몸이 조금 무거웠지만 진료에 집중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첫 번째 환자를 진찰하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더니 눈앞이 아찔해졌습니다. 괜찮겠지. 그렇게 넘기려던 순간 제 의식은 끊겼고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저는 깊은 회의에 빠졌습니다. 내가 정말 의사로서 제대로 살아온 걸까? 환자들에게 권했던 그 수많은 방법들, 과연 모두 옳았던 걸까? 그때 제 옆 병실에 계셨던 한 어르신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분은 무려 96살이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루 종일 뜨개질을 하고 계셨습니다. 손놀림이 얼마나 정교한지 젊은 사람 못지 않더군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그렇게 건강을 유지하셨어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날마다 조금씩만 움직여. 그것뿐이야.
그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래요. 저는 지금껏 너무 큰 것만 바라봤던 겁니다. 주말마다 높은 산을 오르며 뭔가 대단한 성취를 이루려 했습니다. 그게 건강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일상 속 작은 실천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병상에서 책을 펼쳤습니다. 전 세계 장수 마을들의 생활 습관, 노화와 건강에 대한 최신 논문, 심장 질환에서 회복한 사람들의 사례까지 수천 페이지를 읽으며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탈리아 남부의 작은 마을 아첼라 롤라에는 90세가 넘은 노인들이 많았는데 그분들 중 등산을 하거나 격한 운동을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대신 하루 종일 조금씩 움직이며 생활했어요. 장을 보러 걷고 밥을 지으며 정원을 돌보는 식이었죠. 일본 오키나와의 100세 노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가나 헬스가 아닌 가벼운 산책이나 가사활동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심장질환 환자들의 회복률이 가장 높은 곳은 최신 시설을 갖춘 대형 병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작고 단출한 요양시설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매일 규칙적인 생활과 소소한 일상활동이 강조되고 있었죠.
이쯤 되자 저는 결심했습니다. 퇴원 후 내 몸으로 직접 실험해보자. 우선 하루 24시간 활동량을 측정하는 기계를 착용했습니다. 심박수, 혈압, 걸음수를 꼼꼼히 기록하며 어떤 활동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비교해 보았습니다. 10분간 빠르게 걷는 것과 주말 등산 한 번을 비교해 보니 심장의 부담은 등산이 훨씬 컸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오히려 빠른 걷기 쪽이 더 컸습니다. 또한 3분간 계단을 오르는 것과 30분간 조깅하는 것도 비교해 봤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짧고 자주 움직이는 쪽이 훨씬 안전하고 지속 가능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운동 시간의 분산이었습니다. 한 번에 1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하루 종일 5분씩 10에서 12회 나눠 움직이는 것이 혈압 조절, 혈당 안정에 훨씬 효과적이었죠. 그렇게 저는 제 몸을 실험실 삼아 하나씩 데이터를 쌓아갔고 결국 새로운 건강 루틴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퇴원 후 저는 하루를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아침 5시 30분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않고 베개에 기대어 천천히 심호흡을 3번 합니다. 이 심호흡 하나만으로도 밤새 쉬고 있던 장기들이 조용히 깨어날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미지근한 물 한 잔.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은 온도의 물, 위장을 자극하지 않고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만들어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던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맨손 체조입니다. 처음부터 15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처음엔 3분으로 시작했거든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앞뒤로 풀고 팔을 위로 올려 기지개를 켜고 허리는 천천히 굽혔다 펴고 무릎은 가볍게 앉았다 일어나는 식으로 하루에 한 번 단순하지만 꾸준히 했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진료 중에도 틈틈이 움직였습니다. 환자와 환자 사이 단 1분이지만 그 시간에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창밖을 보며 목과 어깨를 돌렸습니다. 점심시간이면 반드시 병원 주변을 10분 산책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예외는 없었습니다. 계단도 중요한 루틴이었습니다. 진료실은 3층에 있었고 저는 24년간 단 한 번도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켜야 할 원칙이 있었죠.
절대 서두르지 않기, 두 계단씩 뛰지 않기, 편안한 호흡으로 천천히 오르기. 식사 습관도 바꿨습니다. 한 입에 20번씩 꼭꼭 씹기. 처음에는 숫자를 세며 먹었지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익숙해졌습니다. TV나 스마트폰 없이 오직 음식에 집중하며 식사하고 중간중간 물 한 모금씩 나눠 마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9시 모든 전자기기를 끕니다. 침대에 누워 하루를 돌아보며 좋았던 일, 감사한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잠에 듭니다. 이 5가지, 이 단순한 루틴이 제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3개월 후 심장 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6개월 후 혈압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1년이 지나자 체력은 쓰러지기 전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그 무렵 저를 찾아오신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81세의 정태성 님이셨습니다. 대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진료실을 찾아오셨죠.
선생님, 손주 대학 가는 것만이라도 보고 싶습니다.
그 절실한 눈빛이 잊히질 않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했던 방법이 이분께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다음 날 저는 정태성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에 단 5분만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처음엔 의아해 하셨습니다. 말기 암 환자에게 5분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5분이 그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요. 그렇게 정태성님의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할 때 20번씩 꼭꼭 씹기, 하루에 5분 맨손 체조, 잠들기 전 10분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며 심호흡. 작고 단순한 습관들이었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 후 식욕이 돌아왔고 3개월 후 혈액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1년 후 종양이 줄기 시작했고 무엇보다도 삶의 의욕이 되살아났습니다. 지금 그분은 84세입니다. 매일 공원에서 산책하고 일주일에 2번 손주와 미술관에 간다고 하셨습니다. 정태성 어르신 외에도 저를 만나 변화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분은 78세의 한금자 할머니였습니다. 10년 넘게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던 분이죠. 밤이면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낮에는 늘 피곤해 하루 대부분을 누워 지내셨습니다.
이제 제 인생은 끝났어요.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분이 처음 내원했을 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루틴에서 출발했습니다. 매일 아침 5시 30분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창가에서 10분간 스트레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작은 화분에 물을 주며 아침 루틴을 마무리하셨죠. 일주일, 보름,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요즘은 자다가 새벽에 저절로 눈이 떠져요. 수면제도 끊었고요. 앞집 할머니와 아침 산책도 해요. 손주들이 와도 지치지 않고 제가 더 신나서 놀아줘요.
밝게 웃으며 말씀하시는 모습에 저 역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 83세의 양선호 어르신이 계십니다. 중증 당뇨로 오랫동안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했고 식단 조절로 인해 식사 시간이 고통스러웠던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손주들과 송편도 빚고 떡볶이도 함께 만들어 드신답니다. 그분 역시 특별한 약을 쓰지 않았습니다. 단지 식사 습관을 조금 바꾸었을 뿐입니다. 한 입 크기를 줄이고 20번 이상 꼭꼭 씹기, 식사 전에 채소 반찬부터 먹기, 중간중간 물을 나눠 마시기, 식사는 항상 앉아서 조용히 하기, 이런 작은 습관의 변화가 결국 당 수치 개선과 활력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값비싼 건강식품을 먹지 않았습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았습니다. 무리한 식단도 격한 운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아주 작은 습관을 매일 조금씩 실천했을 뿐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핵심은 바로 지속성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건강을 위해 큰 계획을 세웁니다. 이번 달부터 하루 1시간씩 운동해야지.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여야지. 그런 결심은 대부분 오래가지 못합니다. 2주를 넘기는 경우가 드물고 한 달을 버티는 분은 정말 소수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67세에 쓰러진 직후 크게 계획을 세운 적이 있었죠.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1시간 운동하기, 식사량 30% 줄이기, 주 3회 수영장 가기. 하지만 그건 제게 맞지 않았습니다. 몸도 따라주지 않았고 금세 지치고 말았죠. 그때 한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천천히 하셔야 해요. 건강은 마라톤이에요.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그 후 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첫째 주는 그저 물 한 잔 마시기, 둘째 주엔 3분 스트레칭 추가, 셋째 주엔 식사할 때 20번씩 씹기. 그렇게 아주 작게 조금씩 새로운 습관을 더해갔습니다. 놀랍게도 그 습관들은 저도 모르게 몸에 스며들었습니다. 물 한 잔이 당연해지고 계단을 보면 엘리베이터 대신 걸음을 옮기고 식사할 때도 자동으로 천천히 씹게 되었습니다. 24년이 지난 지금 이 습관들은 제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습관의 시작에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저는 오랜 의사 생활을 하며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그중 똑같은 병을 가진 분들도 회복 속도와 결과가 전혀 달랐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태도였습니다. 나는 반드시 좋아질 거야. 오늘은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밝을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분들은 놀라울 정도로 회복 속도가 빨랐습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지만 최근의 의학 연구들이 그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심지어 DNA의 손상까지 복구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저 역시 67세에 쓰러졌을 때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끝이다라고 생각할지, 이것도 하나의 기회다라고 받아들일지, 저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병상에 누워있던 그 시간조차 새로운 공부의 기회로 삼았고 조금씩 몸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하는 감사함으로 매 순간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나는 조금 더 건강해지고 있어. 처음엔 어색했지만 계속 말하다 보니 마음도 몸도 점점 그렇게 변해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걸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었지 않을까? 내 나이에 뭘 더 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들이 변화를 가로막습니다. 하지만 저는 85세에 스마트폰 사용을 익혔고 87세엔 유튜브 촬영을 시작했으며 88세엔 온라인 강의까지 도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낀 건 단 하나였습니다. 설렘. 새로운 걸 배워나가는 그 순간순간이 제게는 최고의 보약이었습니다. 이 감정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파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닌 분이 진료실에 들어오시면 그날 하루 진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른 환자분들도 함께 웃게 되고 간호사 선생님들도 더 밝아지고 저도 모르게 더 힘이 납니다. 이게 바로 마음의 힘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어떤 작은 습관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미지근한 물 한 잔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잠들기 전 3분 스트레칭을 해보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글로 쓰는 것만으로도 실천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고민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효과 있습니다. 제가 직접 실천했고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변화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공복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 이 단순한 행동 하나가 위장 기능을 도와주고 하루 전체의 컨디션에 영향을 줍니다. 밤새 말라있던 몸속 세포들이 다시 깨어나고 부드럽게 혈액순환이 시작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 운동이 둔해지기 때문에 이 한 잔의 물은 노년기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 맨손 체조. 이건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운동기구가 없어도 맨손으로 천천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 관절 유연성, 심박수 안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무릎이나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도 통증 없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금자 할머니의 경우 처음엔 1분도 버겁다 하셨지만 지금은 10분 넘게 하셔도 거뜬하답니다. 그 변화에 가장 놀란 건 오히려 그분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예전엔 어머니가 하루 종일 누워 계셨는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먼저 보세요. 가끔은 저희보다 더 먼저 일어나 계세요.
이렇게 말하셨죠. 양선호 어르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식사 시간이 두려웠는데 이젠 기다려져요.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식사 중 아이들과 나누는 대화가 삶의 큰 즐거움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가 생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습관을 지속하기 위한 팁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한 가지만 하세요. 절대 여러 개를 동시에 시작하지 마세요. 그리고 실수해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지세요. 하루 놓쳤다고, 이틀 빼먹었다고 모든 걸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은 마라톤입니다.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이처럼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어느 날 갑자기 나빠지지도 않죠. 매일의 선택, 매일의 움직임, 그리고 매일의 생각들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지금 당장은 작아 보여도 그 한 걸음이 모여 1년 뒤, 3년 뒤 전혀 다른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새벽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한 잔이 제게 말합니다. 오늘도 잘 살아보자. 여러분도 그 한 잔, 그 한 걸음으로 건강한 노년의 길을 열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한 가지만 선택해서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가장 빠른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웃음이 넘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